와, 겨울이다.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겨울이 찾아온 기념으로 저희가 옥상에서 각종 고기와 함께 라면 한번 얼큰한 걸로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와,
아니, 발 디딜 틈이 없어. 근데 돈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신발 이렇게 되잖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건?
어? 아, 뭐야, 이거. 아까 네가 던진 거 붙어 있었네.
아니야, 이거 방수가 전혀
오케이.
얘 건 방수가 돼.
야, 뭐야.
아, 이거 방도 안 되는 걸.
야, 이게 뭐야.
내 거는 아웃도어야, 아웃도어.
아, 내 거 그냥 그 쇼핑몰.
일단 음식 소개부터 할까요?
예. 자, 일단 라면은 춥잖아.
와,
추우면 어떻게 해야 돼? 매운 걸로 녹여야지.
그렇지.
이게 한국에서 제일 맵대, 지금.
이게?
매움주의 장인 라면, 미식.
얼마 전에 새로 나온 거잖아.
그
일단 이거 한 6번 끓여보고
오케이.
다음에,
저희가 삼겹살이랑 항정살
야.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콜라는 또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먹어보자고.
어우, 개이득인데.
아,
냉장고야. 아, 근데 지난번과 다르게 이제 눈이 오는 날 먹는 게 아니라 그 유해물질은 걱정할 필요 없겠네요.
아, 그렇네.
아, 그러게. 지난번에 우리 삼겹살에 그 눈 다 들어갔는데.
쌈. 아, 이거 완전 도화지다, 이거 도화지.
도화지?
뭐 그리고 싶은 거 있어?
연은 도화지를 좋아하지.
도화지? 고기 굽는 거 좀 도와줘.
야, 그래, 눈이 그쳐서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러게.
이 첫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이 생각보다 또 피해도 있었대요.
그야말로 첫 끝발이 개끝발인 눈이다 이거.
모쪼록 우리 이제 또 보시는 분들은 또 아무 일 없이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 아무 피해. 그렇죠. 눈이 이거 와도 적당히 와야지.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퍼부으면 되나?
이야. 삼겹부터?
못하네. 삼겹부터.
이거는 특이하게 그 소스가 그 액상 소스예요.
어, 그래?
극한의 매운맛이래.
오, 주의하라는데?
누가 주의해야 될지는 두고 보자고. 아, 물 존나 안 끓네.
에?
이거 통 닫아야 되는데.
예?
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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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왜?
아닌가?
뭐?
아, 아니지?
어.
어?
존나 안 익네.
어?
어? 아니.
아, 적당히 좀 하세요.
뭘 아니야, 이건 맞아.
오, 야, 뭐야.
오. 오.
자, 라면 갑니다. 라면, 라면, 라면.
여기 경고한다.
<laughs> 우리한테 경고를 한다고?
페페론치노 통고추랑 베트남 고추 건더기.
그냥 생으로 가져와봐, 그거. 야, 장이야, 이거 완전.
3대장이네.
어.
아, 이게 밖에서 구우면 단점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불이 계속 약해져요. 이 센 불에 한 번에 확 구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연은 그런 존재예요, 재영씨.
이게 불이 나오는 게 맞아?
네?
손 한번 넣어봐.
여기다.
아, 일렁이잖아요.
그래? 까비.
빨간 거 막 들어있네. 홍고추 같은 거.
아, 그러네.
베트남 고추네, 이거.
진짜 이렇게 통으로 들어있네, 막.
오, 고추 냄새. 고추 냄새 확 나는데?
아, 맵긴 맵겠다. 마늘 안 씻고 넣어요?
다 먹는 거야.
오.
야, 김치도 구워?
구워야지. 이야. 기름에다, 삼겹살 기름에다가 김치 볶는다.
좋지.
야, 김치까지 그냥, 어? 자, 어? 아? 맛 떨어지게 구워가지고, 어?
라면.
야, 이거 올려줄게, 김치.
와, 김치라면이네. 이야, 이렇게.
맛있게 먹어.
야, 먹어보자. 나 드디어 먹어본다.
아, 진짜 먹어보자.
야, 이게 그렇게 맵다고?
평가해줘, 여기.
내가 평가할게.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일단 우동이야. <laughs> 어.
우동이라고?
매운 우동이네.
되게 맵네.
아, 매워?
어.
먹은다.
나도.
일단 심한 우동이야. 약간 좀 장맛이 좀 강한 매운맛?
볶음 우동인데, 나는?
매운데?
와, 야, 꽤 맵다.
약간 좀 장맛 같은 게 나지.
꽤 맵네.
맵고 나발이고 난 삼겹살이나 먹을란다.
나도.
야, 구운 김치 진짜 개맛있는데?
누가 구웠어? 내가 구웠잖아! 마늘도 딱 싸가지고, 어? 알잖아. 이거 아시죠? 이거? 이거? 쌈?
호호, 나도. 맛있다!
야, 라면 맛있다 이거 근데.
야, 재영이 잘 구웠네.
아, 그래?
응.
난 라면에 삼겹살에 김치, 쌈장까지.
아유, 잘 먹네.
별로 안 어울려.
나 쌈에다 밥까지 넣어서 쌈밥으로.
제대로 먹네.
고기 한 2개 올려.
제대로 먹네.
김치 볶은 것까지 올려.
진짜 제대로 먹네.
다 올려 그냥.
우리 구독자님께서 선물해주신 컵에 콜라 한 잔 먹어보자.
와, 내 얼굴이다.
오우! 내 얼굴 있어. 그냥 합시다.
키스하자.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아, <laughs>
더 맛있다?
밖에서 먹으니까 불어도 맛있다.
<laughs> 진짜 구라친다.
진짜로. 이 찬바람 맞으면서 이제 뜨끈한 거 먹으면 뭘 먹어도 맛있던 것 같은데.
왜 그래? 왜 이렇게 낭만 있는 척하냐?
낭만적이야.
낭만리?
진짜 낭만은 나야.
아니, 형이 낭만이란 게 있긴 해? 왜냐면 집돌이처럼 집에만 밖에서 넷플릭스만 보는데 뭐 낭만이야.
그게 낭만이야.
그게 낭만이라고?
넌 너무 낭만을 사전적으로 풀이하려 그래. 그게 낭만이 없는 거야.
아, 그래?
각자만의 인생에 낭만이 있는 거야, 재영.
아유, 자기 말이 모순이야. 왜 말하는 게. 누구나 낭만이 있다며.
네 낭만은 아니야.
<laughs> 낭만의 사전적 정의가 뭐냐? 현실에 매이지 않고 감상적이고 이상적으로 사물을 대하는 태도나 심리.
정확히 나네.
아, 현실을 벗어나서 뭔가 감상과 이상에 젖어서 어떤 사물을 바라보는 그런 심리야.
나네.
넌 너무 현실적이야.
정의 현실적이지. 난 몽골까지 가 고비 사막에서 썰매도 탄 사람이야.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그런 게 낭만인 줄 안다니까? 그냥 전형적으로.
누가 뭐가 낭만이야 그럼?
제가 하는 거는 그 낭만적인 척.
아, 척?
그냥 눈에 보여주기식 낭만.
내가 하듯이?
딱 너 그 자체야.
아, 인스타에 막 비 맞고 술 먹는 사진 올린 다음에 낭만이란 배를 타고 이 노래 넣는 거?
난 얽매이지 않잖아.
뭐해?
그 어떠한 것에도. 나? 똑같으면 안 해.
그게 뭐 낭만이야.
그게 낭만이야. 좋으면 해.
낭만의 정의가 각자 좀 다르다. 나는 이런 게 낭만이야. 나는 강남에서 약속이 있어. 강남역까지 집에서 자전거 타고 가.
그게 낭만이야?
근데 나의 낭만은 그거야. 약간 현실적으로 뭔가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그렇게 가잖아. 나는 야, 오늘은 한번 따릉이 타고 한번 가보자. 약간 이런 느낌의 낭만이야 나는.
아, 그게 너의 낭만이었어? 좀 아쉬운데?
나는 좀 고된 낭만이야. 나의 낭만의 정의는 좀 고돼야 돼.
근데 진짜 낭만 나야. 나는 모든 사물을 크리에이티브하게 보잖아. 현실적으로 안 보고.
그게 너의 낭만이다? 크리에이티브.
나 방금 여기 오자마자 저기 내 발자국으로 쌈도 남겼어. 저기 봐봐.
아, 시간 좀 떠줘.
알았어.
내 낭만 뭔 줄 아냐 지금? 나 지금 크록스 신고 지금 이 양말이 다 젖었거든? 나 그냥 가만히 그냥 먹어. 동상 걸리는 낭만.
구라치지 마. 니 여기 올 때부터 아씨 크록스 이거 다 젖겠는데? 아, 다 젖었다 이랬잖아.
근데 결국 안 갈아 신고 그냥 먹고 있잖아.
갈아 신을 게 없으니까.
<laughs> 그게 뭐 낭만이야, 그냥. 그게 지극히 현실이야, 그냥. 내 낭만은 이거야. 비 오나 강남역 가야 돼. 약속 있어. 잠수 타. 안 가.
와,
아, 낭만?
꺼지라 그래.
형, 낭만 사람 좀 잃을 수도 있겠다.
남한테 피해 끼치는 낭만이네 형은. 각자의 낭만대로 한번 살아봅시다.
집에 가도 돼요, 그럼?
<laughs> 남한테 피해 끼치는 낭만은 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라면 맛있다, 근데. 극한처럼 틈새라면 그거보다 매운 것 같아.
그러니까 꽤 맵네.
그치?
일상적으로 먹기엔 좀 과하게 매운 면이 있다.
그래서
신라면 레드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은데. 이건 약간 진짜 매운맛 매니아만 좀 먹을 수 있겠다.
난 약간 밥을 이렇게 해 먹어보고 싶어, 국물에.
오, 낭만 있는데?
<coughs> 밥 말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낭만주의자 같아.
찌개 약간 밥 말아 먹는 느낌? 고추장찌개 같은 걸?
오.
엄청 매운 찌개?
매워. 아, 고기가 낭만 너무 없다, 근데.
이게 낭만이야. 잘 구워지면 그게 낭만이야? 현실이지?
현실적이지만 않으면 낭만이네, 그럼.
그렇지. 약간.
그게 아니라 얘는 뭔가 고되고 힘들면 낭만이야.
<laughs> 그러니까 나의 낭만은 그거라니까.
얘는.
사서 고생 약간 이런 느낌.
사서 고생이긴 하네, 이것도.
도서관 사서 선생님들께서 고생하시죠. 사서 고생하시지.
야, 잘 먹는다, 재영.
낭만 있잖아.
와. 맛있지, 근데, 라면.
약간 중독성 있어. 불닭처럼.
그때 그 눈 올 때보다 더 안 구워지는 것 같다?
그때보다 바람이 좀 더 많이 부는 것 같아.
야, 항정도 그냥 같이 구워버릴까?
그럴래?
그게 나아.
하하, 둘 다 낭만인 척하더니 결국 현실과 타협했다.
그게 낭만이야. 그냥 다 구워, 때려 넣어서.
이런 낭만 코스프레들과 나 같이 밥 못 먹겠다.
그냥 쏟아버려.
다?
아.
자리가 될라나? 안 구워질 수도 있어.
와, 현실 타요, 와!
와! 현실과 타협하지 마, 재용아!
나 이것도 구워.
아, 구워, 좋다, 좋다.
이거 구우면 맛있던데? 이것도?
그래, 구워 먹어.
다른 대안 없나, 불판?
그거 있어.
저희가 굽고 다니까.
그거 있어. 바람 막으면 돼.
밥 맞게?
아이, 그럴 거면 저기서 굽고 오자. 낭만도 낭만 지켜가면, 이거 현실이랑 타협하면서 해야지.
그래, 야, 이게 낭만이다.
아따, 좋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저기 구석탱이에서 구워왔어요.
야, 지린다, 이거.
꼰대, 꼰대.
야, 지기네.
와.
막 시기네. 빨리 먹자. 이 고기를 제가 많이 먹으려고 제 앞에 두는 게 아니고 햇빛이 여기 있어서 여기다 두는 겁니다.
너 축구선수 있으면 잘했겠다. 위치 선정 지린다.
<laughs> 아, 이게 오늘 하나 배웠다.
자, 먹어보자.
이 낭만만 찾다가는 죽도 밥도 안 된다.
골로 간다.
인생 망해.
낭만 버리고 저 구석탱이에서 구워오니까 아주 잘 구워지네.
와, 이거. 냉국수야, 냉국수 그거.
와, 매운 냉면인데 이거?
와, <laughs> 청주 불냉면이라고? 항정 반 구운 거.
아, 마늘도 더 구웠어야 되는데. 마늘 남았었는데.
아, 그러네. 말 구워야 되는데.
생마늘?
아이, 그냥 굽자. 마늘 금방 굽지 뭐.
아, 김치도 구워. 어때?
구워.
괜찮아?
아, 나 맛있게 혼자 먹는 낭만. 항정살은 좀 느끼하긴 하다, 근데.
아, 김치 들어갔습니다.
다 들어갔어?
지금 지리게 구워지고 있다. 진짜.
와, 누가 좀 중국인 아니랄까봐. 중국 지리자동차 샤라웃 한 거지, 너.
어? 김치 완성!
만약에
김치랑 마늘
소리 질러!
네가
볶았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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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밥을 먹을까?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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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 저 근데 솔직히 겨울이 싫어요.
이제 와서 밝히시는군요. 저도 하나 말씀드릴까요?
예.
저 아까 초반부터 양말에 젖어 있어가지고 지금 발가락 떨어질 것 같아요.
겨울이 싫지.
어떡하냐?
전 동상 걸려도 그냥 먹습니다. 아, 발가락 없으면 고기 못 먹나?
손가락 있잖아.
손가락으로 먹으면 되지. 사실 추위도 별로 안 타서.
와, 부럽다.
어, 추워.
몸에 열이 많은 게 겨울엔 좋아.
몸에 열이 많다?
집에 보일러를 안 켜고 사니까 지금도. 야, 도윤, 네 근육 좀 몸에 생긴 이후로 추위 좀 덜 타지 않냐?
아, 또 근육 자랑하려고. 와.
진짜 의학적으로 뭐 아무것도 모른다.
그런가? 나는 근데 몸에 열이 많긴 해.
우리 몸에서 열을 내는 것이 근육입니다. 그래서 근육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질병에 취약할 때 이 체온이 떨어져서 질병에 걸린단 말이야. 근데 우리 근육에서 열을 내. 그래서 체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 이게 정확히 말하면 날씨가 추워서 감기가 걸리는 게 아니고 체온 유지가 안 돼서 감기가 걸리는 거야.
하, 체온 유지가 필수네 그럼.
난 그래서 감기가 잘 안 걸려. 1년 내내 세 번, 세 손가락 안으로 걸리는 것 같은데?
나도 감기 잘 안 걸려 근데.
아, 그래?
응. 옛날에 많이 걸렸어. 어? 먹방하는 이후로 잘 안 걸리는 것 같다?
열 많이 올라서 그래.
또 밥 먹을 때 소화시키면서 몸에 열을 내잖아.
어, 그런가 봐. 그리고 영양도 좀 과다 섭취하다니까. 원래는 안 먹었으니까 영양 실조였는데.
근데 진짜 많이 먹으면 몸에 열 나던데 나는?
겨울은 고통이에요.
살을 애는 추위라고?
여름은 솔직히 불쾌함이야 그냥. 근데 겨울은 실질적인 고통이야.
아, 나 고통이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차라리. 불쾌한 거는 좀 짜증나고 막 싸우게 되잖아. 근데 우리가 이제 춥더라도 이제 같이 이제 막 이렇게 막 이러면 싸울 일은 없잖아. 막 이러면. 아, 왜 추운 줄 알았다. 아, 메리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
왜? <laughs> 맞네. 그걸 입고 있었네.
아, 어쩐지.
와. 난 그래서 나중에 돈 많이 벌잖아? 그럼 난 겨울에는 따뜻한 나라 하와이 같은 데 가 있을 거야. 거기서 3개월 동안 있다 올 거야.
그럼 진짜 낭만이다. 현실적이지가 않다.
낭만은 돈이 필요하구나.
낭만도 돈으로 사는 시대야. 와, 앞으로 한 3달 동안 이런 날씨야? 미쳤네, 그냥 미쳤어. 아.
좋네 좋아. 좋네 좋아. 이렇게 말해봐.
왜 그렇게 말해야 되는데?
어?
그거 거짓말이잖아.
계속 속이는 거야 뇌를.
너 거짓말쟁이네.
거짓말 필요해. 그럼 잠깐이나 좋다니까.
아, 돼지 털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어, 돼지털?
어.
좋네 좋아. 좋네 좋아.
먹어.
바로 먹지 나는.
오, 돼지 털 먹었어.
야, 그렇게 거짓말하면
좋네 좋아.
좋네 좋아.
그렇게 거짓말하면 좋아지는 거야. 싫어도? 아무리 싫어도?
응.
아, 김도윤 좋다. 경원이 형 좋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재영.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 이세영 좋네 좋아.
좋네 좋아.
이래야 돼.
아, 김도윤 좋네 좋다. 경원이 형 좋네 좋다.
아니, 왜 그래?
아니, 왜?
주문이라니까? 좋네 좋아.
좋네 좋아.
아, 김도윤 좋네 좋아.
이래야 된다고.
경원이 형 좋네 좋아.
그래. 잠깐이나마 좋아졌지.
여전히 안 좋아.
<laughs> 근데 왜 가득 안 차 있어?
라벨 풀리잖아.
야, 가득 안 차 있는 거. 존내 좋아.
좋네 좋아. 좋네
존내
존내 좋아.
좋아.
좋아. 아, 난 다 먹었다.
또 드세요.
더 먹는 거 실내 싫어. 실내 싫어. 실내 싫어서 실외에 있잖아 지금.
<laughs>
오.
<laughs> 뭐 먹은 거 같지도 않다. 씨. 허겁지겁 먹고 와 배부르다 이래야 되는데 이게 뭐야?
그러니까.
뭘 낭만이야 이게.
존내 좋아.
하나도 낭만 없어.
존내 좋아.
낭만 없네 없어. 없네 없어.
아, 근데 뭔가 흐름 계속 끊기니까 뭘 먹었는지도 모르겠기는 하다.
그러니까 <laughs>
그냥 안에서 먹자. 아유, 씨.
내려가자 이제.
<laughs> 거긴 양지 바른 곳이야. 나 지금 혼자 응달이야, 지금 혼자. 나 얼굴 보이지도 않아, 지금 저기서 카메라. 양지로 갔다가, 음지로 갔다가, 양지로 갔다가, 음지로 갔다가. 아, 그래서 오늘 뭐 낭만을 찾아서 떠나는 낭만 먹방. 어떠셨어요?
내게 낭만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나는 낭만 고양이.
뭐 답가하신 거예요?
네.
<laughs> 좋네 좋아.
<laughs>
좋네 좋아.
좋네 좋아. 굉장히 낭만 있었습니다. 저 솔직히.
아, 뭘 솔직히야. 아, 진짜.
<laughs>
진짜 솔직하지 못하다.
아, 왜 이래. 아무튼 뭐 좀 연례 행사처럼 해봤고요.
아, 재밌잖아.
네. 좀 불편하더라도 이런 게 낭만이라고 봅니다, 저는.
맞습니다.
인정드립니다.
예.
여러분들도 낭만을 찾아서 편안한 집에만 있지 마시고 이렇게 나와서 추운 바람 쐬면서 고기도 구워 먹어보시고 하면 추억도 생기고 좋습니다.
예. 이걸 추천해?
그리고 이제 또 눈이 많이 오는 날에는 항상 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서 인사드리면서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